안녕하세요. 한 장의 말씀으로 날마다 예배하는 웨이처치입니다. 오늘은 이사야 53장 말씀입니다. 우리가 전해야 될 그 복음의 말씀은 하나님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우리의 죄를 위해서 오셨고 십자가에서 고난당하시며 피 흘려 죽으셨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믿는 자에게는 의롭다 칭하심을 받게 하시고 또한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 되는 은혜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열방에 이 복음의 말씀 전하면 사람들이 믿지 않죠. 나를 위해서 하늘에 계신 신이 이 땅에 오시고 죽으셨다는 것, 이것을 믿지 않습니다. 그래서 복음 전하는 게 어렵고 힘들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나 복음 전하는 우리는, 우리 성도된 우리는 과연 정말 하나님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지셨다는 것을 진정으로 믿고 있나요? 주일마다 하나님께 나아가고 예배드리며 헌금하고 선교도 하고 봉사하고 섬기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열심히 기도하는 나는 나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죽으셔야 할 만한 그런 죄가 있는 자일까? 그래서 스스로 어렵다 얘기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죽어야 될 만큼 죄가 있는 자는 아니다고 스스로 여기죠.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보면서 저 사람들은, 저 나라는, 저 백성들은, 무슬림들은 예수 그리스도 복음이 필요한 자야. 저들을 위해서 죽으셨어 라고 여기지는 않습니까? 만일 정말 우리 마음속으로 나의 죄 때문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깨달아 안다면 우리는 날마다 복음 전하는 자, 빛의 사명 감당하는 자가 되어질 것입니다. 로마서 3장 말씀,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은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라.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모두 죄인이라는 것. 그래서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신 이유는 율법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죄인임을 깊이 인식하게 하시려고 율법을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죄 때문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그것을 정확하게 깨닫지 못하면 우리의 행위에 의를 드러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나는 주일마다 주일 성수하고 헌금하고 봉사하고 섬겼으며 열심을 다해서 선교했으니 나를 위해서 죽으신 하나님, 그걸 믿지 않고 나는 열심히 행위로 삶을 살았으니까 이 땅에 먹을 것 입을 것 성공하고 부자가 되고 행복하고 장수하고 그 은혜를 주세요라고 그 기도하며 하나님께 나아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자기 의를 드러내게 되어지는 거죠. 그것은 결국 우상숭배이며 심판이며 멸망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자기 죄를 깨닫지 못하면 나의 죄가 얼마나 감당할 수 없는 그 죄, 그 죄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셨다는 것, 그것 깨닫지 못하면 결단코 구원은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 깨닫는 것이 바로 전도고 그것이 깨닫는 것이 바로 선교의 삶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 크신 은혜를 깨달아 알면 반드시 우리는 전하는 자가 되어지게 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우리가 죄인임을 깨닫는 그 영이 가득 부어지는 그런 은혜를 구합니다. 1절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도 없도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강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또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나를 위해서, 나의 감당 못할 죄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피 흘려 죽으신 것, 그거 깨달아 안다면 어떻게 그 예수님 앞에 나와서 세상에 먹을 것 입을 것, 세상에서 부자가 되고 성공하고 돈 많이 버는 것을 그 주님 앞에서 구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주님 앞에 나와서 이 땅의 것을 구하죠. 그 말은 결국 나를 위해서 피 흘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정확한 이해가, 믿음이 없다는 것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믿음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4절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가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너무나도 잘 아시는 말씀들이죠. 그래서 특별하게 설명하지 않아도 우리의 죄 때문에 질고를 당하시고 고난을 당하시며 찔림을 당하시며 상함을 당하시고 징계를 받으시고 채찍을 받으시고 이 모든 것들이 바로 나의 죄 때문에, 감당 못할 나의 죄 때문에 예수께서 피 흘리고 고난당하셨다는 것, 그거 깨달아 아는 우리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7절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곤욕과 신문을 당하고 끌려갔으나 그 세대 중에 누가 생각하기를 그가 살아있는 자들의 땅에서 끊어짐은 마땅히 형벌받을 내 백성의 허물 때문이라 하였으리요. 그는 강포를 행하지 아니하였고 그의 입에 거짓이 없었으나 그의 무덤이 악인들과 함께 있었으며 그가 죽은 후에 부자와 함께 있었도다. 그가 죽은 후에 부자와 함께 있었도다. 그 죽은 후에 부자와 함께 있었다라는 말은 부자 아리마대 사람 요셉의 무덤, 그 새로 판 무덤에 주님의 죽음이 놓여졌다, 함께하였다, 그게 놓여졌다라는 그 말씀을 지금 예언적으로 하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나의 죄를 위해서 죽으셨다는 것. 그래서 주님께서는 그 일 십자가의 길을 가시면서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양과 같이 잠잠하여 입을 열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변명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주님께 나아가서 내가 이 땅에서 열심히 살았다는 것, 나의 의를 드러내고 하나님께 나아가서 이 땅에 먹을 것, 입을 것을 구하는, 또 나의 죄가 아니라 저들의 죄 때문에 죽었다라고 변명하고, 우리는 하나님께 끊임없이 변명하고 다른 사람들을 음해하는 자들이라는 것. 그러나 주님께서는 이런 우리를 위해서 피 흘려 죽으셨다는 것, 그것 깨달아 아는 우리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10절 여호와께서 그에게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질고를 당하게 하셨은즉 그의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리기에 이르면 그가 실을 보게 되며 그의 날은 길 것이요 또 그의 손으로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성취하리로다. 그가 자기 영혼에 수고한 것을 보고 만족하게 여길 것이라. 나의 의로운 종이 자기 지식으로 많은 사람을 의롭게 하며 또 그들의 죄악을 친히 담당하리로다. 그러므로 내가 그에게 존귀한 자와 함께 몫을 받게 하며 강한 자와 함께 탈취한 것을 나누게 하리니 이는 그가 자기 영혼을 버려 사망에 이르게 하며 범죄자 중 하나로 헤아림을 받았음이니라. 그러나 그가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며 범죄자를 위하여 기도하였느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 지시면서도 많은 사람들이 죄를 담당하시면서도 범죄자를 위하여 기도하였느니라. 예수님께서 죽으시면서 십자가에서 하나님께 기도하였죠. 저들의 죄를, 저들의 죄를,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십시오. 저들이 알지 못하는 그 죄를 사하여 주십시오. 그 속건제물이 되었다라는 것은 알지 못하고 부지중에 행하였던 죄들, 하나님께 또 사람에게 행하였던 그 모든 죄를 씻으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이사야 53장 말씀은 사도행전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8장 말씀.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말하여 이르되 일어나서 남쪽으로 향하여 예루살렘으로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 하니 그 길은 광야라. 일어나 가서 보니 에디오피아 사람 곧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모든 국고를 맡은 관리 내시가 예배하러 예루살렘에 왔다가 돌아가는데 수레를 타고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읽더라. 성령이 빌립더러 이르시되 이 수레를 가까이 나아가라 하시거늘 빌립이 달려가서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읽는 것을 듣고 말하여 읽는 것을 깨닫느냐? 대답하되 지도해 주는 사람이 없으니 어찌 깨달을 수 있느냐 하고 빌립을 청하여 수레에 올라 같이 앉으라 하니 읽는 성경 구절은 이것이니 일러스되 그가 도살자에게로 가는 양과 같이 끌려갔고 털 깎는 자 앞에 있는 어린 양이 조용함과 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가 굴욕을 당할 때 공정한 재판도 받지 못하였으니 누가 그의 세대를 말하리요? 그의 생명이 땅에서 빼앗김이로다 하였거늘 그 내시가 빌립에게 말하여 청하건대 내가 묻노니 선지자가 이 말을 말한 것이 누구를 가리킴이냐? 자기를 가리킴이냐? 타인을 가리킴이냐? 빌립이 입을 열어 이 글에서 시작하여 예수를 가르쳐 복음을 전하니 길 가다가 물 있는 곳에 이르러 그 내시가 말하되 보라, 물이 있으니 내가 세례를 받음에 무슨 거리낌이 있느냐? 이에 명하여 수레를 멈추고 빌립과 내시가 둘 다 물에 내려가 빌립이 세례를 베푸고 둘이 물에서 올라올새 주의 영이 빌립을 이끌고 간지라. 내시는 기쁘게 길을 가므로 그를 다시 보지 못하니라. 오늘 이사야 53장 말씀은 바로 사도행전에 나오는 그 사도 빌립이 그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국고를 담당하는 그 내시와 만나서 전하여 주었던 말씀입니다. 그에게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 오늘 이 53장 말씀을 읽고 있는 그에게 이 말씀을 설명해주고 여기에 나와 있는 그가 그 고난을 당하신 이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 그것을 믿는 것이 바로 구원이라는 것. 그래서 죄를 깨닫게 함으로 그가 물을 보고 기뻐하여 세워서 죄 씻음의 은혜를 받은 것입니다. 내시는 자기의 죄 때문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깨닫고 그 앞에 엎드려 죄 씻음을 간구하였던 것입니다.
하나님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피 흘리신 이유는 바로 그 누구도 아닌 나의 죄 때문이라는 것. 나의 죄가 감당할 만치, 감당할 수 없을 만치 큰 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아니면 해결할 수 없는 죄라는 것. 그거 깨달아 아는 우리가 되어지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회개한다라고 하지만 우리는 결코 회개도 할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알아야 될 것입니다. 회개라는 것은 나의 죄를 하나님께 고하는 것이죠. 그래서 돌이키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회개한다고 하지만 우리의 알지 못하는 죄, 그 알지 못하는 죄가 얼마나 많은지 우리가 알 수 있나요? 또한 우리가 회개한다고 하나님께 나아가지만 또다시 시간이 지나면 또 그 동일한 죄 가운데 거하고 있는 나를 발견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회개라는 것은 우리의 죄를 하나님께 들고 가서 고하고 씻음을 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죄가 너무 많아서 감당할 수 없다는 걸 깨닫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것, 그것이 바로 회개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결코 회개할 수 있는 자가 아닙니다. 회개할 수 없을 만큼 감당 못할 죄를 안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회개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죄를 깨닫지 못하면, 나를 위해서 죽으신 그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를 깨닫지 못하면 우리는 복음 전하는 자가 되어질 수가 없습니다. 우리 가운데 우리의 죄를 깨달아 아는, 나를 위해서 죽으신 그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은혜를 깨달아 아는 그 믿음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기를 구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이 은혜, 이 놀라운 복음의 은혜를 깨달아 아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복음 전하는 그 사명을 요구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가 날카로운 그 타작기의 사명, 또 파수꾼의 사명, 소리 높여 전하는 그 파수꾼의 사명, 또한 빛으로 등경 위에 세워서 열방을 비추는 그 빛의 사명 감당하게 하시기 원하는 것, 또 우리의 자녀와 형제와 이웃과 열방에 이 복음의 말씀 전하는 자가 되어지기를 원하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먼저 우리 안에 우리의 죄를 깨닫는 그 영이 충만하게 부어지고 예수 그리스도 은혜, 나를 위해서 죽으신 그 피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를 절실하게 깨달아 알고 그 가운데 우리에게 주신 이 사명, 복음 전하는 이 사명 감당하기를 다짐하며 나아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합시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사야 53장 말씀으로 우리 가운데 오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감당 못할 죄를 씻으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 지시며 고난을 당하시고 수욕을 당하시며 피 흘려 죽으셨다는 것, 그 크신 은혜를 깨달아 아는 우리가 되어지게 인도해 주십시오. 먼저 우리 가운데에 죄를 깨달아 아는 영을 부으셔서 우리가 회개도 할 수 없을 만치 감당 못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가 아니면은 해결할 수 없는 죄 가운데 거한다는 것 깨달아 아는 우리가 되게 인도해 주십시오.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을 믿는다 하며 봉사하고 섬기고 헌금하였다고 우리의 의를 드러내며 하나님께 나와서 이 땅에 먹을 것 입을 것 구하는 자들이 아니라 그 크신 은혜 앞에 나의 감당 못할 죄를 씻으신 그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앞에 우리가 꿇어 엎드리며 이 땅에 먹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복음 전하기로 다짐하는 그 사명 감당하는 그 삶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지게 인도하여 주십시오. 우리를 죄를 씻으시고 의롭다 하시며 하나님의 자녀 삼으신 하나님께서 또한 우리에게 주시는 사명, 열방에 나아가서 이가 날카로운 그 타작기의 사명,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 전하는 그 파수꾼의 사명, 빛된 사명, 그 사명 감당을 하신 하나님, 그 사명 받들어 우리의 자녀와 형제와 이웃과 열방에 이 그리스도 예수의 이 은혜의 복음 전하는 빛의 사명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